안녕하세요. 예니입니다. 오늘은 스빌리시에서 메스티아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스빌리시에서 메스티아까지는 이동하는 방법이 세 가지예요. 여기 로컬 버스인 마슈리... 마슈로카를 타고 10시간 정도 가는 거. 아, 그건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차 타고 8시간. 근데 또 택시를 타야 된대요. 그리고 세 번째가 비행기 타는 방법이 있는데 비행기는 한달 전에 오픈을 하고 엄청나게 경쟁이 센게 하루에 22석밖에 없거든요. 무조건 비행기를 타고 싶어서 <laughs> 진짜 맨날 맨날 들어갔는데 10월 2일까지도 비행기 표가 안 열리는 거예요. 10월 개에서 아 언제 열려? 10월은 비행기를 안 하나? 이 생각을 했는데 10월 3일 날 열렸습니다. 그래서 예약에 성공했습니다. 아나 지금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고요. 비행기를 예약했다고 탈수 있는 건 아니고. 날씨가 허락해 줘야 되는데 이거는 비행기 수화물 검사하고 비행기까지 앉았다가도 취소가 될수 있는 게이 바닐라 스카이 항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픽업 장소까지 가고 있고요. 7시 45분까지 픽업 장소에 모여서 셔틀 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버스에 탑승을 했습니다 아니 저는 블로그에서 자전거 동상 앞에서 기다리면 된다고 했는데 반대편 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전 저기 있는 자전거 동상에서 기다리다가 왜 아직도 43분인데 안 오지 해가지고 블로그를 다시 찾아보니까 어떤 사람도 저랑 똑같이 거기서 기다리 다가 놓칠 뻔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당 <laughs> 했다 해가지고 겨우 탔어요 근데 늦는 사람이 있나 봐요 조금 기다려주고 있는 저는 지금 아주 작은 공항이었고요. 하이 퍼피 아직까지도 제가 이 비행기를 탈수 있을지 없을지를 모르니까 일단은 다들 기도해주세요. 체크인은 했어, 탔어, 근데 안 잤어, 근데 갑자기 안탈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다시 그 시내로 가가지고 마슈리 마슈로카를 타는 걸 찾아야 돼요. 이 앞에 있는 친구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심상치 않아서 얘 뒤에 서 있었거든요. 근데 세 번째 타는 거래요. 그래서 바로 두 번째로 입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엄청 작다. 어, 근데 깨끗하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은데요? 첫 번째 자리에 앉고 싶었어요. 왜냐면, 기장실이 보이거든요. 근데 창가가 조금 아쉽긴 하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떤 글을 보니까 이렇게 해놓고도 출발을 못 했다고 해요. 아직 안심할 순 없지만 하, 저 경비행기 이렇게 작은 건 처음 타보는 것 같더라고. 기대됩니다. 제가 이 비행기를 타는 더한 가지 이유가 뭐냐면 이 오른편에 보이는 뷰가 진짜 너무 이쁘다고 해요. 저희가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계속 그 코카서스 산맥을 보면서 왔잖아요. 그 산맥이 이 창문으로 다 보인다고 하니까 그게 너무 보고 싶어요. 기장님 입장하십니다. Good morning once again. My name is d a n i e l And Together with Peter, we welcome you on board flight 010 to Mestia. Our flight will take approximately 50 minutes. And before we depart, please ensure that your seat belt is fastened. 얼마나 작으면 이게 일자로 설 수가 없나 봐요, 저분은. 아, 근데 너무 멋있다. 이 비행기를 운전하는 기장님이라네요. 세상에 <laughs> 출발합니다. <웃음> 그랬고요. 여기 풍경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공항 뷰 미친 거 아닙니까? 여기서 원래 택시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만났던 KT라는 그 여자 여자애가 자기 친구들이 데리러 왔다고 같이 가도 된다고 해가지고 차를 얻어 타고 갈것 같아요. 오늘 약간 운이 너무 좋은데? 이 친구들이 저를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오, 쿨! Cool. 아, 아. 야스. 마들로바. 아카낙 몰. 오케이. is so heavy. Thank you. 고있어 어디에 내려 줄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체국에 가서 짐을 찾아야 되거든요. You recommenda? Usi Yeah, it's really oh. nice. Usi so From the center yes. station, Aha. you can go. It's ten. Ten? Yes. Ten o'clock. Yes. Yeah, before ten you must be there. Uh huh. So is it yeah, uh wow. 50 50, 50, yeah. Ah. Fifty. Five zero. Two ways. Ah, okay. Understand. Yeah. Oh. So here is a post office. Ah yes, Probably, Thank yeah, you. Okay. Is, is it go? Can you show me once again to... uh because I'm <coughs> post office my leg is in post office? Here is the post office. Yes. Yeah. Okay. So your guest house is nearby here. Yes, right? nearby. Yeah. Yes. Can, Can you, you find, will find it? Yes. i s i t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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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디디 마들로바. <laughs> yes. 지금 친구들이 데려다줘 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공짜로 여기까지 왔고요. 우체국에 왔는데 우체국에 온 이유는 짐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여기가 우체국인가 봐요. 아, 아닌 것 같은데. 짐을 여기. 아, 포스트 오피스? Okay. 마들로바. 2층에 있구나. 아, 나 그럼 캐리어 어떻게 갖고 내려와? 얘 예, 캐리어를 옮긴 이유가 아까 탔던 그 경비행기가 15km 미만만 가능해요. 핸드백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절대로 아예 안 태워준다 그래가지고 우체국을 통해서 여기 메스티아로 제 짐을 보냈거든요? 2층으로 올라가려는데. 요건가? 뭔가 티가 안 나서. 아닌가? 아닌데? 한번더 가는 건 아니겠지? 느낌이 뭔가 한번더 가는 것 같죠? 이 짐을? 여기 살짝 놔두고, 올라가자. 엥? 아닌 것 같은데. 여기나 어떻게 내려와? 에? 아니 포스트 오피스 여기 맞아? 어 아닌데요? 이 길이 아닌가봐 가마루 <laughs> 조가 I'm... I'm... Yes! Okay! Sorry! <laughs> Thank you 아하 마디 마딜로바 네, 바 Hello I'm... 러기지이 like 종이를 갖다 뿌. 야, 어 아. 내일 가면, 내일, 내일. 아, 내일. 아, 내 아, 내일. 아, 내일. 아, 내일. 아, 내 아, 내일. 아, 내일. 이 옷으로 오늘을 버텨야 돼. 아. 진짜. <laughs> 3일만에 온다 그래서 오늘 올줄 알았는데, 내일 오려나 봐요. 일단은 내일 찾는 걸로 하고, 여기 마을이 티블리시랑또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 마을 너무 이쁘다. 카즈베기도 좋았지만 여기는 약간 가을 가을한 느낌이 들면서 아기자기한 느낌이 드는 게 너무 좋아요. 일단은 숙소 가서 짐을 풀고, 오늘은 좀쉴 거라서 카페도 좀 가고 하겠습니다. 너무 이쁘다. 네. 게스트하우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한국 분들한테도 조금 유명하더라고요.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근데 일단 위로 올라가봐야겠다. 여기는 약간 가정식 숙소가 되게 많은 것 같아. 어제 카즈베기도 그랬고, 여기도 조금 그런 느낌인데. Hello. 가마르져봐. 할머니가 나와준다. 나나 나. 마들러봐 와. 너무 좋다. 아! 예. <laughs> 햇빛이 너무 따사롭게 들어오는 곳이네요. 할머니 올라오기 힘들겠다. 와! 뷰티풀. 아, 음? 어, 라 라마딕? 라마지? 예 yes. 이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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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복이 다 아, 오케이. 뭐지? 아, 안 나... 차 갖다 주신다는 거 같은데. 일단 맛 아, 주세요. 이제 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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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배 아. 그래서 시 아무렇게나 오. <laughs> 오. Mm. 우와 아아네아 이졸다 이졸다 이졸 예니 예니 응 이졸다 아 마들로바 아 내일 코럴디를 갈지 우시굴리를 갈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 오늘은 좀 쉬려고 합니다. 지금 집 떠난 지 이제 한 8일쯤 됐는데 하루도 안 쉬고 계속 야간 이동도 하고 해가지고 피로가 쌓이긴 했어요. 어제도 한 3-4시간밖에 자지 못했던 것 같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다가 뭐지? 조지아로? 마침 사실 점심을 안 먹었는데 너무 많이 내주시는 거냐? 조금만 달라고 해야겠다. 응? 야. 어. 응. 어. <laughs> 마 디디 마들로바. <누가>? 아, <laughs> 디자리안 겜리엘리겜리엘리야 예. 겜리엘리겜리엘리겜리 캠리엘리가 겜리. 맛있다. 겜리엘리겜리엘리 겜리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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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to s 게메리엘리아 l i 리엘리아 e r 리엘리아 c a 리엘리아 l i 리엘리아 e r 리엘리아 c 치즈 e 어, 잼 a l i a Cameralia c a m e r 빵 맛있던 아 이거는 에스파 에스파 아 이게 이렇게 막 퍼주셔도 되는 거예요 잼 약간 살구 티 커피 아 커피 커피, 커피. 주머니가 참 따뜻하시네. 음, 너무 맛있다. 맛있다가 뭐였지? 게무리엘리아. 게무리엘리아. 근데 이 잼이 너무 맛있다. 단짠 좋아. 게무리엘. 게무리엘리아? 응, 참, 밖에 안 나가도 되겠다. 오늘 점심을 못 먹었거든요. 아니 한 끼도 못 먹었어. 음. 이게 살구잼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다. 얘는 딸기잼인 것 같은데. 이거 좀 이따 먹어봐야지. 아예신이야. 음. 아예신이야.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미 okay, <laughs> 그래서. <웃음> 같이 깨물리 애리 또 여기 있는 걸로 만드시는 거이 나무에 있는 거 그리고 이 잼도 저쪽에 있는 나무로 만드신다는데 손맛이 장난이 아니시군요. 오, 오. 위험해. 벌이 왔어요. 할머니 잼이 맛있나 봐. <laughs> 오, 너너너 <노노노>. 위험해 할머니. 네네. <놀놀놀라> 어? <놀놀라> <놀라> 웃겨! <laughs> 웃겨! <laughs> <Good good. 웃음> 저녁 시간이 됐더니 1층이 따뜻해져서 왔더니, 이렇게. 불을 떼고 계셨어요. <laughs> 와. 우와. 요리를 하는구나, 여서 대박. 보 양파. 오 어, 조심하세요 할머니. 우와. 파파. 오. 오. 뭐지? 어디서 맡아 먹는 냄새인데? 응? 응, 응, 아. 잘 먹겠습니다. 배고팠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사 먹을까 했는데. 응. 음. 여보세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보지. 여기서 마타본 냄비인데? 음... 감자 익힘 정도가 아주 이분합니다. 그냥 이렇게 후라이팬, 네, 돼가지고 너무 맛있어. 음, 음. <laughs> 아까 급빵인데 그 오븐에 넣었더니 진짜 바삭하고 맛있네. 마들로바 암삭 베비스트비스? 맞나 이게? 아. 음. 디디 <laughs> 아 할머니가 만드시는 그, 거구나 빵을 네, 아 메레 아 메레 아. 어어굿 아. 아. 음. 아. 음. 음. 까르기야 까르기야 개무리알리야 <laughs> 개무리알리야 음. 남기지 말고 다 먹어야겠네. 코르디오스에 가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났고요. 이둘다 할머니가 아침을 해주신다 그래서 아 심해 구모닝 디라몬스는 뽀뽀 안녕 여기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오늘 아침으로는 뭐가 나올까? 쌀이었어 이거 대박. 무기무기 응. 여기서 지금 사육을 당하고 있어요. 이게 어제 먹었던 살구차. 살구찜이 진짜 맛있어 이 이거. 이아알아 이거. 이거. 는 쌀인지 뭔지 모르겠네 근데 반찬이 없는데 이거. 이렇게 먹는구나 죽 음, 오, 술잡겠 다니 냐？뭐 로？이제 밥 에다가 치즈 올렸 는데 거기 위에 설탕 올렸 거든요？맛있다 음. 음, 응? 생각 보다 잘 어울 리네. 음! 버퍼에 나서 치즈가 아니네음 이둘다 진짜 너무 배부르다 남기면 안될것 같아서 이것도 싹싹 긁어 먹고 토마토도 다 먹고 빵도 두 개나 먹었어요 아. 할머니 잘 먹었습니다 보여줘 루 <laughs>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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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가 배웅해 주실 려나 봐. 아, 만들러 봐. 이따 봐요. 여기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이리다 할머니가 감동이야.